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지게차 운전기능사 필기 건설기계 안전관리 파트인데 출제 비율은 16.7%입니다. 첫 번째 산업안전 일반, 두 번째 기계, 기기 및 공구에 관한 사항입니다. 첫 번째로 산업안전 일반. 이 파트는 출제 비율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내용이 많지만 자주 읽어보면서 뒤에 출제 문제도 풀어보시고 그렇게 복습해서 공부를 하시면 익숙해지니까 그렇게 최대한 다 외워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기계, 기기 및 공구에 관한 사항. 이 파트는 안전수칙, 주의사항, 유의사항 이런 부분은 상식 수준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기서 나오는 문제들은 틀리시면 안 돼요. 이런 데서 점수를 최대한 가져가셔야 됩니다. 지게차 운전기능사 필기 건설기계 안전관리 파트 알아봤는데요. 출제 비율이 높아서 최대한 여러분들이 놓치지 않고 공부해 주시면 되고, 잘못된 부분이나 부족한 부분, 궁금한 부분 있으면 영상에 댓글 남겨주세요. 제가 최대한 수정하고 답변 남겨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